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 시세 및 사전점검 일정도 보겠습니다. 먼저 전세 시세입니다. 십오 평형이 오억 오천에서 육억 오천, 이십일 평형은 칠억 오천에서 팔억, 이십오 평형은 구억에서 십억, 삼십삼 평형은 십이억에서 십사억, 삼십팔 평형이 십오억에서 십팔억, 사십삼 평형은 십칠억에서 이십일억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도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 조건별 좋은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입주가 점점 다가오면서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평형도 다양하고 강남권 최대 규모로 서울 속의 미니 신도시로 거듭날 가장 핫한 단지입니다. 입주는 십일월 말이며 그에 앞서 사전점검 일정은 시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에 진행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 개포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그럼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이마트, 롯데백화점, 강남 세브란스 병원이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튼튼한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대모산과 구룡산 숲세권 입지이며 단지와 가깝게 달터 근린공원, 양재천, 개포공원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힐링 단지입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는 수인분당선 구룡역과 삼 호선과 수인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 도곡역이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고 자차로 이동할 때도 양재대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